플라톤하고는 사이가 좋았어요. 애제자라고 아까 얘기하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플라톤이 그렇게 선택을 했을까요?
네.
애제자라고?
아리스토텔레스의 문제의식이 굉장히 그 실천적인 부분이 네, 다 있거든요. 그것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추측하기에는 모든 영역에 언제나 굉장히 도전적이고 공격적인 학구열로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시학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수사학, 논리학, 윤리학, <laughs> 미학 모든 부분에 걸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방대한 그 집대성의 결과가 없는 곳이 없어요.
오.
그래서 어떻게 한 사람 안에서 이 모든 학문이 집대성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치열했을까?
음. 음.
또 그리고 얼마나 진심이었을까?
음.
얼마나 대단하게 성실했을까를 유추해 볼 수 있죠. 플라톤도 플라톤인 게 대부분 내가 너무 대단하다, 나만한 사람이 없고 나만큼 이렇게 굳은 의지를 가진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비판을 견디지 못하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대단하고 우리가 생각한 플라톤 약간 좀 장군 같은 그런 막 권위와 위엄이 느껴지잖아요.
플라톤 대단한 사람이니까.
근데 그런 사람한테 누가 옆에서 그거 아닌데요? 아닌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laughs>
까고 싶을 것 같아요.
없애버릴지도 몰라요.
나가.
네, 그 플라톤도 권위가 있었으니까 뭐 그런 것 하나를 이렇게 눌러버리는 건 일도 아닐 텐데 스승하고 결이 달랐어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음. 음.
그래서 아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애제자였어, 20년 동안 아카데미아에 있었어 라고 하면 되게 막 꽁냥꽁냥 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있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학문에서 얘기하는 것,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했던 사상 자체가 플라톤하고 결이 비껴갔기 때문에 아마 끊임없이 뭐라고 계속 옆에서 아닌데요, 아닌데요, 그거 아닌데요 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이 일리가 있으니까 내비두지 않았을까요?
아, 플라톤이 대인배네요. 네, 큰 어르신이 많네요.
<laughs> 플라톤은 지난 시간에 이 세계는 완전한 것이 아니다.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진리는 이곳에 없다. 어디에 있다?
없다. 저기 저기 너머에 이데아.
<laughs> 어디 너머에? 네, 그렇죠. 이데아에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데아의 세계를 얘기를 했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 그런 플라톤의 사상에 대해서 다른 의식을 갖고 있었죠. 그런 게 진리야?
음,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이곳에 없는 게 진리면 그것이 진리인 것을 어떻게 진리라는 것을 확인을 할까? 그래서 이 안에도 분명한 진리와 본질을 느낄 수 있어야 그곳에 있는 본질도 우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플라톤은 관념론자로서 관념은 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여기 존재하지 않고 생각 속에, 생각 속에, 네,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의식 속에, 이성 속에, 이성 속에 있는 것이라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실제의 삶 속에 실제론자.
상상으로만 이렇게 그려본, 아, 생각 속에. 음, 음.
예, 예, 실체라는 것이 저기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체 속에 진리도 있다라고 보았기 때문에 훨씬 현실에 발을 닫고 있는 거죠.
실제론자.
그래서 라파엘로라는 화가가 그린 아테네 학당이라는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사람 막 많이 많이 나오는 그런 그림.
네, 엄청 많아요. 또 가운데 플라톤은 이렇게 손가락을 위로 들어요. <laughs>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땅을 보고 있거든요.
음,
그것으로서 모든 소크라테스 이후에 이제 그리스를 중심 잡던 그리스 철학을 중심 잡던 그 아테네 학당의 사람들 태어난 연도나 시기는 다 다르지만 그 화폭에 이렇게 딱 담아두고서 어떤 특징적인 그 사람들의 특징을 그려놓아서 참 재밌어요.
음,
그 배경을 알고 보면 재밌는데 거기서도 아리스토텔레스는 땅을 가리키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땅에 진리가 없다면 이 땅을 담보로 하지 않은 그냥 둥둥 떠다니는 진리가 과연 우리에게 진리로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 거겠죠.
음. 아리스토텔레스 마음에 드네요.
그렇죠. 마음에 들죠.
음.
선생님은 어떤 게 행복이죠?
저요?
네, 행복이 뭘까요? 선생님 행복.
<laughs> 행복? 즐거운 거?
<laughs> 즐거운 거, 기분 좋은 거.
기분 좋은 거? 네.
그러면 그거를 물질로 환원시키면 뭐 술, 간식 이런 건가요?
맛있는 거 먹을 때?
<laughs> 맛있는 거? 네.
네.
찰나적이고 감각적인 것에 있네요.
음.
되게 쉬운 사람이네요. <laughs>
네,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하고요. 돈 많이 벌면 행복해요.
네. 네. 찰나적인 거, 그냥 이게 뭐 그런 거가 들어오면 행복한 거죠.
음, 음,
그 당시에 그런 거를 경계해야 되는 이런 것들은 다 버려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이성적인 각성을 계속 촉구하는 분위기에서 선생님 이런 얘기하면은 끌려가서 부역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음, 음. 아,
<laughs> 그 저기 노동계급에 가서.
플라톤이 저를 싫어했겠네요.
네. 그랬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게 왜 어때서? 그런 가능성을 열어준 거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을 선의 이데아, 좋음의 이데아, 라고, 네, 뭐 행복이 뭐지?
음, 선의 이데아, 좋음의 이데아.
좋은 거잖아.
음,
그러면 뭐가 좋은 거지? 라고 좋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행복, 즐거움, 어떤 감동, 감각적인 것들 이런 것들 속에서 내가 느끼는 진리도 진리이다 라고 말했는데 플라톤은 감각적인 것은 이성을 교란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야말로 거짓이고 가식이라고 얘기를 했죠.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알고 보면 애제자고 플라톤의 결을 가장 많이 이어받았을 것 같지만 다른 색깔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 어떻게 보면 플라톤은 가부장적인 질서와 원칙 그리고 이 삶의 중심을 잡는 어떤 권위로서의 느낌이 느껴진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거기에서 볼모로 잡힌 어떤 의식들을 해방시키고 있다?
음,
그런 느낌들을 볼 수 있죠.
음, 음. 그 플라톤의 대표적인 이제 철학이 이데아론, 뭐 이원론 이런 거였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주요 철학이 뭐였어요?
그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적인 관념론은